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게 그게 되나 테스트 해봐야겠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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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되나, 되나. 되나, 되나. 오지랖. 어? 실시간. 오지랖. 실시간. 실시간. 실시간 떴는데. 보자. 자, 마이크가 되나? 마이크가 되나? 마이크가 되나? 마이크가 되나? 아, 마이크 된다, 된다. 마이크 되네요, 되네요. 마이크가 되네요, 되네요. 어, 여기 이렇게 보이는구나. 요, 이게 빵이거든요. 아, 근데 이게 한 박자가 늦구나. 지금 오늘 제가 처음으로 웹캠을 사봤어요. 예. 웹캠을 사가지고, 이쪽, 아, 이렇게 웹캠을 사가지고 지금 처음 해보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근데 이게 오토 포커싱이라 내가 움직이면 이게 포커싱 왔다 갔다 하는구나. 오늘 쿠팡에서 오늘 받아가지고 처음 써보는 거거든요. 여태까지 제가 모바일로만 했어요. 모바일로만 했는데 처음으로 웹캠을 이용해서 해보고 있습니다. 아, 이거 오토 포커싱 별로다. 어, 이거, 어, 오토 포커싱 이거, 오토 포커싱 안 돼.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아, 참, 거시기가 거시기 하네요. 오토 포커싱이 참 안 좋다. 나 좀 많이 움직이는데. 어쩌을까? 어쩌지요? 오토 포커싱이 이상한데? 에, 어쩔까? 보자, 보자. 아이고, 카톡이 많이 와 있어서 보니까 다 광고 카톡 말이야. 광고. 광고, 광고. 나는 광, 나는 광고가 싫어요. 아니, 내가 출연하는 광고는 좋아요. 내가 출연하는 광고 외에는 싫어요. 자, 자, 자. 아직 보자, 시간이, 어, 이제 들어오실 때가 됐는데. 됐는데. 들어오실 때가 됐는데 말입니다. 그죠, 그죠? 들어오실 때가 됐는데. 음, 보자, 보자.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아, 반트님, 반트님. 반갑습니다, 반트님. 네, 아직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반트님, 일바. 반트님, 일바. 짜잔. <laughs> 반갑습니다. 어떻게 빵은 드셔보셨어요? 네, 지금 반트님밖에 없어요. 어, 다들 늦게 들어오시려나, 왜 안 오시나, 그러고 있어요. 아, 근데 지금 이거 웹캠으로 해가지고 내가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소리 어때요?
<laughs> 소리가, 어, 그 핸드폰으로 할 때랑 소리가 어떤지 좀 궁금해요. 어떤가요? 내가 이걸로 내 핸드폰으로 들으니까 좀 왕왕거리는 것처럼 들리기는 하던데. 어, 그러니까. 근데 핸드폰으로 보니까 좀 왕왕거리게 들리긴 해요. 왕왕 소리가. 소리가 좀 목욕탕 소리 같나요? 소리가 목욕탕 소리 같으면 안 되는데. 아, 찜질방이니까 <laughs> 목욕탕 소리 같아도 되나? 찜질방 컨셉이니까 목욕탕 소리 같아도 되는 걸로? 으흐. 소리가. 소리가, 소리가 이걸로 안 돼요. 소리가, 소리가. 잡음이 많아요? 그러면 안 되는데. 어, 그러면 곤란한데. 어떡하지? 어, 그러면은 곤란한데. 어, 마이크를, 다른 마이크를 해볼까요? 잠시만요. 마이크가 되려나? 잠깐만요. 아하, 마이크가, 마이크가, 마이크가 여기 있는데, 이걸로, 이걸로 마이크를 해볼까요? 마이크를 한번 다른 걸로 해보는 걸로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우리 아무것도 없을 때 한번 해보자고요. <laughs> 아, 그게 참, 이게 마이크, 고성능 마이크가 들어가 있다고는 했는데 별로 고성능이 아닌가 봐요. 근데 마이크 꽂는 데가 어디 있나? 마이크? 이건 헤드폰인데? 마이크 꽂는 데가 없나? 헤드셋이니까 마이크도 되려나? 그 참 모르겠네요. 한번 해보죠 뭐. 오늘 안 그래도 이걸 샀거든요.
아니면 내가 또 그 마이크를 하나? 잠깐만요. 아, 부끄럽게 뭐가 부끄러워요. <laughs> 잠깐만 있어보세요. 이게 되는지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사람 없을 때 테스트 해보는 거죠, 뭐. 짜짜짜, 이게, 이게 참 거실고 거실하네. 자, 이게 짧아가지고 이거 오늘 연결선 긴 거 샀거든요. 이게 근데 내가 테스트를 안 해봤어요, 아직. 그래갖고 잘 될지 안 될지.